우리가 매일 열어보는 스마트폰, 그 안에서 움직이는 데이터는 지금 전 세계 정치사회 갈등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검색 기록, 위치 정보, 메시지 하나. 국가와 기업은 더 많은 정보를 원하고 시민들은 더 많은 자유를 원합니다. 지금 디지털 권력의 줄다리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세계 각국은 디지털 법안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고 미국은 기술 기업의 데이터 사용 규정을 재검토하고 아시아 여러 국가는 모니터링 시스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모두 같은 목적이지만 선택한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기술 기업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서비스를 개선하기 위해 데이터를 쓴다. 하지만 정부는 말합니다. 안보와 사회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더 많은 통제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시민들은 점점 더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데이터는 이제 석유보다 더 중요한 자원이라고 불립니다. 정보를 많이 가진 나라, 정보를 독점한 기업, 정보를 분석해 행동을 예측하는 알고리즘. 이 자원을 놓고 국가와 기업은 절대 쉽게 양보하지 않을 것입니다. 일부 국가는 말합니다. 감시는 범죄와 테러를 막기 위한 필수 도구다. 반대로 시민단체는 외칩니다. 통제를 위한 도구로 악용될 수 있다. 이 논쟁은 누구도 쉽게 결론 내릴 수 없습니다. MZ세대가 걱정하는 건 다릅니다. 내 개인정보는 얼마나 노출되어 있을까? 내 위치 정보는 어디로 저장될까? AI가 나를 감시한다면 그건 누구의 규칙일까? 자유롭게 살고 싶은 세대일수록 이 문제는 더 절박합니다. 중장년과 어르신 세대는 말합니다. 나는 큰 돈도 없고 특별한 정보도 없다. 하지만 문제는 단순한 보안이 아닙니다. 개인정보 유출은 금융 사기와 연결되고 디지털 규제는 실생활 서비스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AI는 사람의 생각을 예측하고 행동 패턴을 분석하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 기술이 발전할수록 규제는 더 세지고 감시는 더 정밀해집니다. 기술의 미래는 곧 규제의 미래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감시가 있어야 안전하다. 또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감시는 자유를 무너뜨린다. 진실은 이 둘 사이에 있습니다. 균형을 잡는 나라만이 디지털 시대의 승자가 될 것입니다. 데이터는 늘 우리 주변에 흐르지만 우리의 선택이 그 데이터를 어떻게 사용할지를 결정합니다. 보이지 않는 감시의 시대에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자유입니다.